눈의 여왕이 곧 도착할 거야. 뭘 보고 있어, 얘들아? 무서운 영화? 재밌겠다. 눈의 여왕이 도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대답이 없는 것 같군. 인어공주. 우와, 폭풍우 치는 밤. 아무도 말 안 해? 이상한데? 다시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겁먹지 마, 왕자님. 그냥 전화야. TV가 고장난 듯. 누군가 문 앞에 있어요. 눈의 여왕이겠지? 귀신이다! 잠깐! 눈의 여왕 맞네. 왔다. 인어공주의 파자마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뭘 가져왔어, 얘들아? 빨간 모자는 사탕이고, 잠자는 공주는 메이크업 케이스. 와, 이거 대박인데? 하이파이브! 잠자는 공주. 얘들 화장 다 했나봐. 오, 이쁘다. 완전 이쁘다. 바쁜 것 같은데? 이제 춤을 출 시간이야. 야호, 아주 잘 흔드네. 빨간 모자, 아싸! 잠자는 공주가 완전히 빠졌다.
뭐야? 그거 아니지. 전화 좀 놔봐. 전쟁이다. 베개 파이트. 전화 좀 두고. 사진 웃긴다. 아주 잘 나온다. 보고 싶어 할 거야. 얘들아. 베개 파이트. 최고의 파자마 파티. 인크레디 셰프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날 요리사들은 백설공주와 신데렐라로 보입니다. 심사위원을 소개합니다. 눈의 여왕, 오늘의 도전이 무엇인지 봅시다. 컵케이크. 참가자님들, 자 이제 갑니다. 준비, 시작! 와우, 훌륭한 기술이네, 백설공주. 오, 잘했어, 신데렐라. 완벽하게 했어. 어떻게 될지 보자고. 시간이 계속 흐릅니다. 맛있어. 컵케이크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오븐의 열이 너무 높았던 것 같아요, 신데렐라. 서둘러 얘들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고. 와우, 그 컵케이크는 정말 완벽한데? 시간이 거의 다 됐어. 신데렐라, 비밀 재료를 사용한다고? 야, 그거 공평하지 않은데? 떨려. 몇 초 남았다. 시간이 다 됐어. 아자, 12시가 되면 마법은 사라지지. 그리고 우승자는 백설공주. 하지만 3명인데 컵케이크는 2개? 어? 어떻게 나눠 먹지? 아, 그러면 되겠네.
우와, 빨간 모자의 스쿠터는 정말 재밌어 보여. 그치, 앨리스? 우와, 너무 멋지다. 빨간 모자야, 앨리스가 스쿠터를 조금 빌려주면 안 되냐고 말하네. 그러지 마, 빨간 모자. 오늘 이미 모든 패키지를 배송하지 않았냐? 그리고 내일 앨리스는 반드시 스쿠터를 돌려줄 거니까. 일하러 가는데 지장 없을 거야. 정말 멋지지 않니? 앨리스가 엄청 조심할 거야. 걱정하지 마. 너무 재밌다. 우와, 점프 장난 아닌데? 야, 안 돼! 괜찮아, 앨리스? 나쁠 건 없는 것 같아. 안 돼. 스쿠터가 망가졌어. 내일 빨간 모자가 배달하려면 필요한데. 벨, 네 도움이 필요해. 앨리스가 실수로 빨간 모자의 스쿠터를 부러뜨렸어. 고칠 수 있어? 제발. 아주 좋아. 렌치, 헤드라이트, 해머. 그게 뭐야? 벨, 넌 천재야. 다 됐다. 빨간 모자, 딱 시간 맞췄네. 헬멧 잊지 말고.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 스쿠터가 정말 짱이지, 빨간 모자. 안녕. 간식을 찾고 있니, 앨리스? 오, 네 배처럼 비어있네. 백설공주에게 피자 만드는 것을 도와준다면 어떨까? 여러분은 함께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수 있어. 얘들아, 말다툼 그만해. 이걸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각자 피자를 만드는 거야. 피자 대회다. 준비? 자, 간다. 시작! 토마토, 딸기, 그건 중요하지 않아. 피자에서 중요한 것은 뭐지? 베이스가 빨간색이라고. 치즈 타임. 아이고, 저 치즈 조각은 쪼개졌어, 백설공주. 앨리스가 부러진 조각들을 원해.
야우! 다음 단계는 뭐야, 백설공주? 정말 맛있군. 야채. 아니면 네가 원하는 건 뭐든. 완벽해 보이네. 정말 창의적이야, 앨리스. 자, 얘들아, 베이킹 타임이야. 두 피자 모두 맛있어 보입니다. 빨리 먹어 달래네. 앨리스, 백설공주 피자 먹어볼래? 맛있다. 어서 백설공주, 조금만 먹어봐. 어때? 백설공주, 결국 넌 앨리스가 만든 걸 좋아한 거야. 세계 최고의 캠핑 선수를 가리기 위한 경쟁이 곧 시작될 거예요. 오늘의 경쟁자는 빨간 모자와 신데렐라입니다. 심판으로서 우리에게는 공정하고 친절한 백설공주님이 오셨어요. 첫 번째 도전은 최고의 텐트를 최대한 빨리 만드는 것입니다. 준비됐나요? 우리 경쟁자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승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자는 빨간 모자. 다음 도전은 최고의 캠프파이어 마시멜로를 만드는 것입니다. 준비, 자, 출발! 좋아. 이게 세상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도전이 아니라는 건 인정해. 뭐야? 빨간 모자 뒤에 뭔가 있어? 안 돼! 마시멜로를 태웠어. 신데렐라가 두 번째 도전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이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딸기 따기. 그럼 사과. 가장 많이 따는 사람이 토너먼트에서 이기는 거야. 준비, 자, 출발! 저게 설마 늑대? 짖던 게 너였어? 우와, 불쌍한 빨간 모자.
빨간 모자가 승자입니다. 세계 최고의 캠퍼. 정말 즐거운 파티였어. 벨과 오로라. 안녕, 백설공주. 이 방은 너무 지저분하네. 너희들은 어때? 백설공주처럼 집 청소도 안 할 거야? 로봇 청소하는 데 쓸까? 뭐야, 이거 사기잖아. 모두 깨끗하고 깔끔하다옹. 어? 어? 그만해. 아, 빨리. 폭발할 거야. 우와, 백설공주 너무 반짝거려. 로봇에 무슨 문제가 있나? 좋은 생각. 약간의 기름칠이 필요할 뿐이야. 누가 좀 멈춰줘. 안 돼. 예전보다 더 지저분해. 안녕, 백설공주. 집안일 다 했어? 대박. 이제 쉬면 되겠네. 오로라와 벨은 어디에? 일을 잘 하려면 스스로 해야 한다. 저 쿠키들 좀 봐. 로빈, 배고프니? 하나 먹을래? 안 돼, 로빈. 한 번에 다 먹지 마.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이제 딸꾹질 나오잖아. 어서, 로빈. 소란 피우지 마. 봐, 로빈. 딸꾹질 뿐이야. 오버하기는. 물을 좀 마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안 돼. 이제 백설공주까지 딸꾹질을.
야수, 로빈과 백설공주를 도와야 해. 딸꾹질 하잖아. 뭐 하는 거야? 허, 좋은 생각. 와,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야수. 안 돼. 또 다른 딸꾹질의 피해자. 네 친구들은 전염성 있는 딸꾹질을 하고 있어, 앨리스. 도움이 필요하다고. 거미! 잠깐! 그건 진짜 거미가 아니라 장난감. 진짜야? 진짜야? 정말 장난꾸러기야, 앨리스. 이봐, 효과가 있었다. 더 이상 딸꾹질 안 하는데? 야, 거미가 약이라니. 안 돼, 또? 정말 멋진 레스토랑이다, 그치, 오로라? 근데 웨이터는 어디 있지? 드디어 로빈 후드가 왔다. 못 정하겠어? 그래? 오로라는 생선. 잠깐, 로빈. 오로라가 마음이 바뀌었네, 또. 어? 아니, 잠깐만. 얘가 또 저걸로 한다네? 셰프님, 오늘의 수프를 원한다네요. 일어나, 잠자는 공주야. 맛있어 보인다. 넌 좀 까다로워, 오로라. 어, 안 돼. 입 댔어? 웨이터, 오로라 혀 대었어요. 해결할 수 없네. 스노우 퀸. 완벽하네. 이 수프는 괜찮을 거야. 어? 아직 뜨거운데? 스노우 퀸, 어떻게 좀 식혀봐요. 멋져요, 스노우 퀸. 이제 맛나게 먹을 거야.
너무 차갑나? 어때? 맛이 좋나 보다. 수프 아이스크림. 안녕, 라푼젤. 와우, 머리 정말 예쁘다. 너무 예뻐. 뭐야? 네 말이 맞아. 별거 아닐 것 같아. 라푼젤, 내 생각에 그건... 어? 벼룩? 아주 똑똑해, 라푼젤. 이제 다시 멋져 보여. 문제 해결. 확실히 벼룩이 있는 것 같은데? 너 목욕 안 했냐? 없애야 해. 사라진 것 같은데? 점점 심해진다. 어디서 왔지? 잘했어. 라푼젤, 물과 비누만 있으면 벼룩이 터질 거야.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제 머리를 다시 빗을 수 있다는 거지. 그게 마지막이었던 거 같은데. 빗? 응? 방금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거 이상해. 발자국. 누가 네 빗을 가져갔나 봐. 발자국을 따라가자. 이 발자국이 범인을 알려줄 거야. 야수의 침실. 라푼젤이 왜 그래? 어? 야수가 네가 아끼는 빗을 사용했네? 벼룩으로 가득 채우고 끝내버리자. 그래, 라푼젤. 세게 문질러 야수를 완전히 깨끗하게.